안녕하세요. tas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등의 공사비 내역서와 견적하는 업체의 속성에 대해서 또는 공사비 내역서를 잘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시려는 분들에게 공사비나 공사는 가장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지요. 이런 상가주택 등을 짓는데 공사비가 차지하는 비중도 큰데다 비용 또한 만만치 않은 금액이고 또 건물의 품질을 좌우하기도 하며 건축의 최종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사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대단히 신중하게 해야 하는 것으로 대체로 이런 공사업체의 선정 기준이 공사비가 많은 영향을 차지하는 것 같은데, 이런 공사비를 판단하는 공사비 내역서와 공사 견적을 하는 업체의 속성 등을 아는 것은 이런 상가주택 등을 짓는 건축주들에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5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달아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공사비 내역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는데, 공사비를 정확히 산정해내고 또 공사업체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 공사비 내역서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즉 공사비란 일반적으로 말들을 하는 평당 공사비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공사비 내역서라는 것으로 정확하게 산출해내는 것인데, 이러한 공사비는 크게 자재비, 인건비, 장비비 등으로 구성된 순수한 공사비에 각종 보험료, 안전관리비, 그리고 시공업체의 관리비와 회사 이윤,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소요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공사비는 견적에 참여하는 업체마다 방법과 양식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대체로 전문성과 체계적인 업체라면 다음과 같은 공사 내역서 양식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양식은 대체로 관급공사나 규모가 큰 공사의 견적에 사용되는 것으로 요즘에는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공사도 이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이러한 내역서는 공사 원가계산서, 공종별 집계표, 공종별 내역서로 구성이 되고, 공사비는 이 내역서와 같이 콘크리트, 미장, 방수 등 공종별 내역서에서 작성된 공사비, 즉 이를 순수 공사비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그 공사에 들어가는 자재비, 노무비, 장비비로 산출되는 것이고, 또 이를 집계한 것이 바로 공종별 집계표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 공종별 집계표에서 콘크리트 공사비가 자재비, 인건비, 장비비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는 공종별 내역서에서 콘크리트 공사비가 레미콘, 철근, 거푸집 등으로 구성이 되어 이같이 콘크리트 공사비의 자재비, 노무비, 장비비가 나와서 합계 금액이 이 비용으로 공종별 집계표에 이렇게 표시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공종별로 이렇게 집계되어 나온 총 금액은 위에서 설명한 순수하게 그 건물에 소요되는 비용, 즉 순수 공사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사란 이 순수 공사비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원가 계산서에서 각종 보험료, 안전관리비, 회사의 관리비, 회사의 이윤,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포함시키면 전체 공사비가 되는 것으로 공사 내역서는 이 공종별 내역서, 공종별 집계표, 그리고 공사 원가 계산서로 구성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공사비 내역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면 공사비를 산출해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물량 산출입니다. 그러니까 그 건물에 설계된 모든 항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소요되는 물량을 도면을 보고 뽑아내야 하는 것으로 아마도 보통 건물에 소요되는 이런 항목들은 건물의 종류와 설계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전체적으로는 대략 수백 개에 달할 것입니다. 즉 철근의 경우만 해도 철근의 크기에 따라서 10mm, 13mm, 16mm 등 모든 항목 하나하나를 다 뽑아내야 하는데 이 물량 산출 작업은 그야말로 골이 빠진다 할 정도로 힘든 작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평면도, 단면도, 구조도, 배근도 등 설계도면 모두를 들춰가면서 해당 물량을 찾아내야 하므로 이 설계 도면을 잘 이해하고 또 공사 경험이 풍부한 기술자들에 의해서 이러한 물량 산출 작업이 진행되는데 건물의 규모가 큰 경우에는 건축, 토목, 전기, 설비, 소방 등 각 분야의 노련한 기술자들이 호텔 등을 잡아서 이러한 작업을 진행하기도 하는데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러한 전문가들이 일주일 이상 작업을 해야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작업으로 물량이 산출되면 다음으로는 각 항목에 대한 자재비와 인건비 단가 등을 조사해서 해당 공사에 적정한 단가를 적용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물량이야 도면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지만 자재비나 인건비 등은 설계나 공사 수준, 시방서, 현장 설명서 그리고 회사의 방침 등으로 잘 판단해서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량 산출과 자재 및 노무비 단가 등을 조사해서 최종적인 공사 내역서를 작성하는 데는 상가주택의 경우에는 대체로 2 내지 3주 정도 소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견적을 하는 업체의 입장과 속성에 관한 것인데, 이러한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서너 개 업체를 선정해서 그런 업체로부터 공사 내역서 등으로 견적을 받아 이를 비교해서 시공업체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당 건물에 대한 공사를 하는 업체나 주위로부터 소개 등을 받아 이런 업체를 선정해서 견적을 받는 것 같은데, 견적을 하는 업체 입장에서 보면 견적에 참여한다고 모두 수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열댓 개 견적을 했을 때 한두 개 정도 공사가 될까 말까 한다고들 자조적으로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견적을 하는 업체나 특히 실무적으로 물량 산출을 하고 내역 작업을 하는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견적해봤자 수주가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위에서 설명한 대로 골빠지게 작업을 하는 대신에 대충 물량을 산출하고 도면을 보다 보니 누락된 항목도 많고 물량에서 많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석공사나 창호공사, 설비공사, 전기공사, 소방공사 등은 해당 전문업체에서 실질적인 견적을 해야 하는데, 이러한 업체들도 어렵게 견적을 해봤자 수주가 된다는 보장이 없을 뿐더러 이런 업체는 또 현장에서 일하면서 이러한 작업을 해내야 하기 때문에 더더욱 성실하게 견적을 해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성실하게 물량 산출을 하고 내역 작업을 한 업체는 대체로 공사비가 높게 나오고, 대충대충 물량을 산출하고 견적 작업을 한 업체는 물량도 빠진 데다 항목도 누락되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런 업체의 견적 금액은 낮게 나와서 가격면에서는 경쟁력이 높아지는 그야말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업체 대표 입장에서도 건축주들의 업체 선정 기준이 아무래도 전체 공사 비용이 낮은 업체에 쏠리는 경향이 많다 보니 가격 경쟁력을 가지려고 이왕이면 공사 견적 금액을 낮게 가져가려는 것이 높게 측정하는 것보다는 유리하다는 판단으로 우선 당장 저가로 수주를 해놓고 공사를 진행하면서 이러저러한 이유로 공사비를 추가시키려는 경우도 많은 것이 실제 현장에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공사비로 시공업체를 선정한다 라고 하는 것인데, 상가주택 등을 지으려는 건축주들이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기준은 건축주마다 다 다르죠. 대체로는 업체의 실적이나 전문성, 성실성 등과 공사 견적금액 등으로 판단하는 것 같은데, 이러한 선정 기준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공사 견적금액을 정확하게 비교 분석하고 판단하는 일이 일반 건축주들에게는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업체마다 공사비 견적 내역과 양식이 다르기도 하고, 또 같은 공사 내역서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공종별 항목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닌 건축주가 참여한 업체의 견적을 비교한다는 것은 쉽지 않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물량의 비교도 그렇지만 자재 단가나 특히 노무비 단가 등의 적정성 등도 쉽게 판단하기 어렵기도 한데 이러한 모든 점도 그렇지만 어쨌건 소비자들에게는 가격은 어떤 물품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다 보니 우선 가격으로 업체를 결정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은데 과연 가격만으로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어떨지 잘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전문성과 세분화된 업체를 선정하라라고 하는 것인데 어쨌건 상가주택을 건축하시려는 건축주들에게 공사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도 어려운 과정인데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이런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요한 공사업체를 선정하는 데는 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해당 건물 등에 대한 실적, 전문성, 성실성과 공사비 내역서에 의한 공사비 등이 판단을 하는 기준이 될 것 같은데 이와 함께 해당 건물에 대한 전문성과 세분화 또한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전문성과 세분화를 본 채널에서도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위에서 언급한 실적이나 공사비 등도 사실 어떤 면에서는 전문성과 세분화와 직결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은 상가주택인 경우 이런 건물에 대한 충분한 실적과 경험을 가졌다면 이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있다는 것이고 또 설계나 시공, 특히 공사에 참여하는 전문업체까지 상가주택에 세분화된 업체는 해당 건물만을 주로 많이 해왔기 때문에 생산성과 관리면에서 효율적이어서 가격 경쟁력도 높고 하자 방지나 하자 관리 등 사후 관리 면에 있어서도 전문성이 떨어진 업체에 비해서 훨씬 경쟁력이 있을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강조하지만 상가주택 등 해당 건물에 대한 전문성과 세분화된 업체를 선정한다면 이런 업체는 당연히 물량 산출이나 내역서 작성 등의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나중에 추가 공사비 등을 요구하지도 않고 또 설사 설계 변경 등에 의해서 공사가 변경되더라도 공사 내역서의 단가를 기준으로 정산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전문성과 세분화된 업체의 견적도 의뢰하고 그런 업체를 시공자로 선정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에 대한 공사비 내역서에 대해서 또 이러한 공사 내역서와 견적을 하는 시공업체의 입장 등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공사비 내역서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공사비 내역서를 작성하려면, 또 세 번째로는 견적하는 업체의 입장과 속성에 대해서, 네 번째로는 공사비로 시공업체를 선정한다, 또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전문성과 세분화된 업체를 선정하라라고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러한 상가주택이나 건물 등을 지으시려는 분들은 사실 모든 것이 새롭고 어렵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그것은 워낙 건축은 까다롭고 복잡한 과정도 많고 많은 건축비 등이 소요되기 때문이고 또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많은 데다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대체로 많은 사람들은 너무 비싸거나 또 지나치게 낮은 공사비는 경계해야 한다고들 하고 또 공사하는 업체에게도 적정한 마진을 보장해야 한다고는 하지만 역시 그래도 낮은 공사비에 눈이 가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고 또 일반적인 사람들의 심정, 즉 인지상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런 데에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라고 또 이러한 문제 등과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 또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